두 번째 출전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이제 두 번째 팔 강전 경기는 창원시 정의 정경진과 현대 삼 호의 황규연 장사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먼저 청사파를 출전하는 선수입니다. 창원시청 정경진 선수.
이 창원시 정의 정경진 선수, 이 장기전에 능한 선수인데요.
네.
올해 설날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이 있었죠.
자, 이, 그렇습니다. 백두급 사품을 한 기록이 있고요.
네.
현대삼호중공업 황규연 선수.
에, 그리고 이제 현대 삼 호 중공업의 황규연 장사입니다. 황규연 장사는 이곳 울산 동천체육관 십 년 전에 여기서 천하장사 타이틀을 따냈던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황규연 장사 이제 무릎 부상에서 많이 회복을 했고, 과연 어떤 또 오늘 경기력을 펼칠지. 지금까지 백두장사 여섯 번을 지냈습니다. 총 열다섯 번의 장사. 천하장사 한 번을 지냈고, 지역장사 이 회, 기타장사 사 회.
청사파에는 선수 금년 나이 스물네 살입니다.
황규연 선수가 또 가장 또 맏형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팔 강에 올라온 선수 중에서는
그렇습니다.
입단했습니다. 신장 일 미터 팔십팔 센티미터, 체중 백삼십팔 킬로그램.
서른여섯 살
올 이천십일 년 설날 대회에서 백두 사품에 오르면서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정경진 선수인데요.
스물네 살이죠. 일 미터 팔십팔에 백삼십팔 킬로그램, 주특기는 잡채기입니다.
네.
이번 설날 대회에서 백두급 사품을 차지한 기록이 있고요.
네. 네, 띠동갑입니다.
그렇습니다.
팔십칠 년생과 칠십오 년생.
동양공고 인제대학교를 졸업하고 중공업에 입단했습니다.
서른여섯 살이죠. 예, 이번 백두급에서 가장 노장의 선수입니다. 일 미터 팔십칠에 백사십 킬로그램, 주특기는 들빼기이고요.
네.
철회장사 한 번, 백두장사 다섯 번, 지역장사 두 번.
김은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황규연 선수 작년에 청량대회에서 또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아, 그동안 경기력을 상당히 어렵게 풀어왔는데 본인 얘기로는 팔십오 퍼센트 정도 회복이 되고 있다고 해요.
청사파 창원시청의 정경진 선수는
그렇죠.
네.
그때 당시 이제 백두 삼품을 차지했고요.
네.
지난번 보은대회에서도 삼품.
이에 맞서 황규연 선수
예, 올 이천십일 년도 들어서는 이 황규연 선수가 정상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네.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첫 번째 판입니다.
첫째 판. 아, 서로를 느끼고 있습니다. 자, 뽑아들었습니다. 황규연, 황규연. 어, 되치기. 자, 지금 정경진의 승리를 일단 오범표 주심이 선언했어요.
자, 지금 그렇습니다. 황규연 선수가 덜 빼지기를 시도를 했는데 중심이 무너졌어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정경진 선수가 덜 빼지기 대치기로서 먼저 한 판을 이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보시죠. 완전히 들었는데 황규연이 여기서 여기서 그만.
네. 자, 지금 이제 황규연 선수가 앞에서도 그 정은진 아나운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아직까지 무릎 부상에서 완벽하지 못했다.
네.
그 완벽하지 못했다는 것이 바로 저렇게 돌아가면서, 자, 오른쪽 다리를 한번 보시죠.
네. 네, 네. 여기서 네, 힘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오른쪽 다리가 휘청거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자, 저 오른쪽 다리가 빠지면서 다리가 지탱을 해주고 버팀목이 돼주고 나무처럼 이렇게 고목처럼 딱 우두커니 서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약간 기-, 기울어지면서 중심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네. 네, 첫째 판을 타는 정경진 선수, 원래는 역사급 선수였는데 체중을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증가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데뷔하면서 약 삼십오 킬로그램가량 몸무게를 올리면서
네.
씨름판에 멋진 남자가 또 됐어요.
백두 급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 이천십일 년 한층 더 안정된 중심으로 근성까지 살아나면서 위력적인 두들기를 완성시켜 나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둘째 판입니다. 많은 씨름 팬들은 바로 황규연과 은퇴를 한 현재 한국체육대학의 이태현 교수를 많이 생각을 할 겁니다.
자, 홍사빵 황규연 선수, 이곳 울산 동두천을 동천체육관을 잊을 수가 없죠.
용인대학이죠.
아, 용인대학, 네.
네.
이천일 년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 뒤에 천하장사라는 타이틀을 붙일 수 있었던 잊을 수 없는 곳, 바로 이곳 울산
김은수 감독, 한라장사 다섯 번.
어저께 김은수 감독이 조준희와 이제 김기태 선수 결승전 하기 전까지
동천체육관인데요. 천하장사 두 번을 포함해서 백두장사, 지역장사, 천하장사 모두 포함해서
네.
에, 얼굴 표정이 정말 천당을 왔다 갔다 하는,
총 열다섯 번 호가마의 정상에
네.
지옥을 좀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올랐습니다.
네.
십 년 후 이곳 동천체육관에서 다시 한번 정상을 노리고 있는 황규연 선수.
황규연은 아마도 이 정경진이 가장 높은 산이 아닐까, 이쪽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첫 판을 잃은 황규연.
자, 이 대 영으로 정경진 선수가
잡채기! 아, 역시 오른쪽 무릎이.
아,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아요.
네, 정경진이 이 대 영입니다.
네.
잡채기로서
이 대 영으로
황규연이 쉽게 무너지네요.
리드를 했습니다.
황규연 선수.
자, 지금 황규연 선수가 참 백전노장의 선수인데 지난번 그 청양이던가요?
네. 네, 청양대회.
청양대회에서 네, 부상으로 인한 그 후유증, 에, 아직까지 에,
네.
이 대 영으로 누르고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완벽하게 자, 지금 무너지는 상황인데 완벽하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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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그대로 잡채기로서 사 강에 진출하는 창원시청의 정경진 선수입니다. 이승삼 감독. 네.
선수들로 진행되고 있는.